가방 가득 잠 못 이루는 기대로 눌러 담고서 Everyday holiday take a check into your heart. 미뤄둔 웃음 짓고서 조금 지루하지 않게 같이 있고 싶은 그리운 조금.
사진 아니에요.
아니에요. 사진 아니래요. 사진 아니래요.
사진 아니에요?
네.
괌은 관광지가 아닌 휴양지예요. 그래서 관광지에 가도 뭐 딴 데처럼 뭐 볼 게 많다거나 혹은 어리번쩍한 건물이 많다거나 그렇진 않아요. 그래서 오늘 한번 관광하는 건 주로 자연 경관을 배경으로 해서 쭉 관광을 하고요. 그래서 저희는 일단 바다라던가 뭐 이렇게 자연 경관 쭉 배경으로 구경을 하는데, 괌은 딴 건 몰라도 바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아름다운 바다를 갖고 있어요. 우리 호텔 앞에 있는 바다도 보시면은 보통 물 색깔이 한 두세 가지 정도의 물 색깔을 볼 수가 있고, 이제 앞으로 가면서 이제 보는 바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물 색깔이 한 4가지에서 5가지의 물 색깔을 볼 수가 있고, <clears throat> 물 색깔이 7가지가 보인다 그래서 일명 에메랄드 빛을 때 그런 바다라고도 설명을 합니다. 자, 근데 바다를 자세히 보시면 우리 한국에 있는 바다하고 틀린 점이 한 가지 있어요.
사람이 없어요. 포장마차가 없어요.
뭐래? 누구야? 포장마차? 또 듣던 대답 중에 또 참 신기한 대답을 듣네. 포장마차? 바다에서도 포장마차.
파도.
맞아요.
오.
한국은 파도가 바로 가까이 치죠.
1불.
근데 괌은 파도가 바로 가까이 치질 않아요.
네.
그래 앞바다 한번 보시면은 이게 바다인지 호수인지 구별이 안 될 때 굉장히 잔잔해요.
오. 그러네.
파도가 없는 건 아니고 파도가 저기 중간에서 부서지는 부분이 있어요. 하얗게 파도가 부서지는 저 부분이 있는데, <clears throat> 파도가 부서지는 저 부분을 일명 자연방파제 혹은 산호방파제라고 설명을 드리고, 산호가 자연적으로 높이 자라서 저렇게 방파제 형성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말 그대로 전 세계는 모든 고기들이 괌에 다 모여 있어요.
지운 그대와 밀려있는 1분 1초들을 파묻고 Hop in this cruise and get your move.
가방 가득 잠 못 이루는 기대로 눌러 담고서
어떠세요, 원장님? 오늘 인터뷰예요.
너무 좋아요.
네?
진짜 몸과 마음이 다 힐링되는 것 같아요.
네, 너무 덥진 않으신가요? 까만색으로 입으셨는데.
좀 덥지만 괜찮아요.
네.
이 정도는 참을 수 있어요.
네.
근데 생각했던 것보다 덥다기보다 조금 뜨겁고 하늘이 너무 맑고요.
네.
바다가 너무 시원하니까 너무 좋습니다.
어때요, 지금?
이거 너무 좋아요. 저 병원 안 가도 돼요, 원장님? <laughs>
나와요?
여기 좋은 것 같아요. 그럼 한 3일만 더 있다 갈게요.
네, 네.
괜찮죠?
보여주는 안과. 괌을 보여주다.
일단 구경을 하고 갈 거고, 여기에 보면은
나 이거 하고 싶다.
Abracadabra, hakuna matata. I'm gonna 골라봐도 다운보리 passport.
왜 보일 것 같아요?
Living in a city, ticket is in your meeting. Take a CPR in your life, in your time. Every day's holiday, ticket so check into your heart. It's so yeah, it's your light okay. 떠나고 돌아보더라도 you've got a way. So let you go, let you know 어디로든 가라.
계속 탄성이 나오고 있어. <laughs> 진짜 소리 질렀어.
대박.
알아, 이놈 독침에서 나온다. <laughs> 아니다. 아, 대박이다.
높이 쌓인 그 위로 일어나기가 싫어. 그저 그냥 멍하게 지은 웃음이 커피 같은 날에 눈을 감고 싶어.
진짜 맛있죠?
숨을 크게 쉬고 어깨를 펴봐도 발걸음은 왜 더 무겁기만 한지 시간을 일부러 잃어버리고 떠나봐도 괜찮을 것 같아.
너무 예뻐, 바다. 어떡해, 어쩜 저래?
Oh.
내려다볼 때 선글라스 모자 두 개가 잘 떨어지면 영원히 못 쓰세요.
이거 불 켜주면은 더 좋을 텐데. 오, 아찔하다. 그래.
I want you to stay with me.
나랑 같이 떠나요.
책과 노트 다 갖다 던져놓고 일일상이 텅 빈 하루도 못 월, 화, 수, 목, 금요일 널 받기 전까지 책임감이 대신 숨을 쉬는 이곳. So get it now. 여기 holiday ticket. 핑계가 필요한 휴식은 저만치 뒤에 당당히 던져 우리의 back and tie. 자유혁명의 아침과 낮 밤 다 Today tonight right now on boat to paradise.
찍어줄게.
미뤄뒀던 낮잠 하품 지운 그대와 밀려있는 1분 1초들을 파묻고 Hop in this cruise and get your move.
가방 가득 잠 못 이루는 기대로 눌러 담고서 빠라빠빠빠.
나는 개인적으로 딱 그거 너무 반가운 거야. 내가
자, 우리 이제 K마트로 이동합시다.
조금 지루하지 않게.
와, 진짜 첨찰방이잖아. 진짜.
엄마한테 고왔는데.
올라와요.
내가 느낌 있게 찍어줄게. 다 여기 절대 쳐다보지 마.
이거 어떻게 찍어도 어색한 사람이 몇 명 있어요.
나.
아니야, 이거 잘 나오는 되게 잘 나오는 타입.
잘 나와. 오.
캔디가 없네.
예뻐.
배경이 좀 나오네.
동영상 찍는 거예요, 혹시?
네?
네.
동영상?
동영상도 있어요. 근데
아니, 지금 지역이 뒤에서 지금 동영상 찍고 있어요. 아,
저 신경 쓰지 마시고 그냥 노세요.
신경 쓰여요.
신경 안.
보여주고 증명하다. 우리가 1등 아니야?
와, 진짜 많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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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둘이 놀아.
아.
帰るの楽な方がいいやん。
우리의 마지막 밤을 저렇게.
와, 아주 낭만이자 낭만이다.
전쟁 난 줄 알았어요. 보라, 얼굴 좀 내밀어줘. 어? 어? 샀어? 잘했어. 조용히 해. 와.
와,
지금 찍고 있어요.
섬에서의 마지막 밤.
진짜 멋있다. 대박이다 진짜.
장관이.
국방부 장관? 와, 진짜 멋있다 저거. 와, 와. 저긴 무슨 호텔이야? 와. 와, 대박이다. 와. 와. 다이너마이트 씨 감사합니다.
<laughs> 아직 끝난 거 아닌 것 같은데?
근데 그때 입는 것보다 화려한 거는 젊었을 때 입어야지 이쁘지. 근데 나이 들어서 잘못 화려한 거 입으면 기가
Don't be sorry, because you're going to glow.
I'm sorry for the love. 아니, 진짜 이게 주요 단어들이 영어밖에 없는데. 나도 모르게 내 진심이 나왔지. <laughs> 아까도 우리 오는데 나 한 팀장님으로 안 내면 그냥 일본인 척하고 가만히 앉아있으려고 했는데 한 팀장님 자지. 그래서
괌의 마지막 밤을 불태우며.
오늘 마지막 밤이에요.
뭐 했나?
<laughs> 뭐 했나?
가져가는 걸 막 가져가 쫓아가서 찾아.
아니, 가져가서 뭐 하나 그냥 봤어요. 그때 챙겨쳐두고 그냥 얘기하더라고요. 뭐야, 강배식구상이네. 바꾼 거야.